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는 기독교 신앙의 가장 깊은 심장부로 여행을 떠나고자 합니다. 우리를 구원하고 우리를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하는 진리의 핵심, 바로 그 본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여정을 시작하기에 앞서 오늘 나누는 말씀이 여러분의 영혼에 울림을 준다면 이 은혜의 소식을 주변에 나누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공유는 이 진리의 빛을 더 멀리 비추는 귀한 도구가 됩니다. 그 손길 위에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이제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보낸 절박한 편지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이 따뜻한 인사말이 끝나자마자 사도 바울의 목소리는 급격히 단호하고 비장해집니다. 그는 자신의 사도적 권위를 걸고 갈라디아 교인들의 믿음이 흔들리는 것에 대해 사자후와 같은 경고를 토해냅니다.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여러분, 사도 바울의 이 격렬한 감정이 느껴지십니까? 그는 지금 단순한 신학적 견해 차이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복음의 심장이 위협받고 있다고, 구원의 유일한 길이 오염되고 있다고 절규하고 있는 것입니다. 천사가 내려와 다른 복음을 전한다 할지라도 저주를 받으리라는 이 선언은 복음의 순수성이 얼마나 절대적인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렇다면 갈라디아 교인들을 이토록 빨리 흔들었던 다른 복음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예수님의 신성이나 인성을 부인하는 이단도 아니었고 그의 대속적 죽음이나 부활을 부정하는 가르침도 아니었습니다. 그들을 위협했던 것은 훨씬 더 교묘하고 달콤한 유혹이었습니다. 바로 믿음만으로는 부족하다. 믿음에 무언가를 더해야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가르침이었습니다. 믿음에 율법의 행위, 특히 할례와 같은 인간의 노력을 더해야 한다는 주장이었습니다. 바울은 이것이 복음의 본질을 파괴하는 치명적인 독이라고 보았습니다. 그는 두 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이 오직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는 진리, 즉 이신칭의는 사도 바울 신학의 심장이자 훗날 종교개혁의 불씨를 지핀 핵심 교리였습니다. 시간이 흘러 16세기, 교회는 깊은 어둠 속에 잠겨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구원의 확신 없이 자신의 행위와 교회의 가르침 사이에서 불안에 떨었습니다. 바로 그때 마르틴 루터라는 한 이름 없는 수도사가 이 어둠을 향해 빛을 던졌습니다. 한 신학자는 루터의 종교개혁을 이렇게 비유했습니다. 눈먼 사람이 낡은 교회의 종탑을 오르고 있었습니다. 꼭대기에 다다랐을 때 그는 발을 헛디뎌 어둠 속으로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살기 위해 허공에서 무언가를 필사적으로 붙잡으려 했습니다. 그의 손에 잡힌 것은 낡은 밧줄이었습니다. 그가 밧줄을 붙잡는 순간 거대한 종이 울리기 시작했고 그 종소리는 온 유럽을 깨웠습니다. 루터 자신은 자신이 어떤 거대한 역사의 종을 울리고 있는지 몰랐을 것입니다. 그는 단지 자신의 영혼을 짓누르는 죄의 문제와 씨름하며 성경 속에서 구원의 길을 찾으려 몸부림쳤을 뿐입니다. 당시 로마 가톨릭 교회의 구원론은 복잡했습니다. 그들은 세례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영혼에 주입되어 의로움이 시작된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사람이 죄를 지으면, 특히 대죄를 지으면 그 의로움은 파괴됩니다. 그러면 다시 의로워지기 위해 고해성사라는 절차를 밟아야 했습니다. 여기에는 죄의 고백, 통회, 그리고 사죄의 사죄선언이 포함됩니다. 문제는 그 다음에 있었습니다.
사죄를 받은 죄인은 자신의 죄에 대한 벌을 갚기 위해 보속이라는 행위를 해야만 했습니다. 기도문 외우기, 금식, 자선 행위 등이 그것입니다. 이러한 보속 행위를 통해 공로를 쌓아야만 했습니다. 심지어 교황은 성인들이 쌓아놓은 넘치는 공로, 즉 공로의 보고에서 공로를 꺼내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다고 가르쳤는데 이것이 바로 면죄부의 신학적 근거가 되었습니다. 또한 사람들은 죽어서 바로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라 연옥이라는 곳에서 남은 죄를 불로 정화하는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면죄부를 사면 연옥의 형벌 기간을 줄일 수 있다는 가르침은 수많은 사람들의 주머니를 털어 성베드로 대성당을 짓는 자금원이 되었습니다. 루터는 이 모든 가르침 속에서 깊은 절망을 느꼈습니다. 아무리 노력하고 보속을 행해도 죄의 무게는 그를 떠나지 않았고 하나님의 진노에 대한 두려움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로마의 순례를 가서 예수님이 오르셨다고 전해지는 거룩한 계단을 무릎으로 한 계단 한 계단 오르며 기도했습니다. 그 계단을 오르면 연옥에 있는 조상의 영혼을 구할 수 있다는 약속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계단 꼭대기에 다다랐을 때 그의 마음속에는 이것이 과연 사실일까? 라는 깊은 회의만이 남았습니다. 그는 수도원으로 돌아와 다시 성경을 파고들었습니다. 그리고 로마서 1장 17절에서 그의 인생을 바꾼 구절을 발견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 순간 루터는 깨달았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의는 우리가 행위로 성취해야 하는 무서운 심판의 기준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는 의였습니다. 우리는 그 의를 우리의 행위나 공로로 얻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라는 손으로 받기만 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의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완전한 의가 우리에게 덧입혀지는 것, 신학적인 용어로 전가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었습니다. 이것이 기쁜 소식이었습니다. 루터는 훗날 이 순간을 나는 마치 천국의 문이 활짝 열리고 그 안으로 들어가는 것 같았다고 회상했습니다. 그렇기에 루터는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는 칭의 교리를 교회가 서거나 넘어지는 조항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진리가 굳건히 서 있을 때 교회는 반석 위에 서지만 이 진리가 무너지면 교회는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과 같다고 선언했습니다. 이 진리가 없다면 교회는 단 한 시간도 존재할 수 없다고까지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은 16세기의 낡은 신학 논쟁이 아닙니다. 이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각자의 구원에 관한 문제입니다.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선행, 우리의 종교적 열심, 우리의 도덕적 노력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그것들은 구원받은 자의 삶에 나타나는 아름다운 열매이지 구원의 뿌리나 조건이 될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전적으로 100% 우리 밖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이루신 완전한 사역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는 빈손 들고 나아갑니다. 우리의 공로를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오직 먼지 같은 우리를 위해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공로만을 붙잡을 뿐입니다. 그 믿음의 순간 하나님은 우리를 보실 때 더 이상 죄로 얼룩진 우리를 보지 않으시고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한 의로 옷 입은 자녀로 보아주십니다. 과거의 모든 죄, 현재의 죄, 심지어 미래에 지을 죄까지도 모두 용서받고 우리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게 됩니다. 천국은 더 이상 우리가 죽어서 고통스러운 연옥을 거쳐야만 갈 수 있는 불확실한 곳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그 순간 우리에게 약속된 확실한 기업이 됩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이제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복음을 타협하는 것은 사람들에게는 좋게 보일 수 있습니다. 분쟁을 피하고 평화를 유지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리를 희생시킨 평화는 거짓된 평화입니다. 바울은 그리고 루터는 사람들의 비난과 핍박, 심지어 죽음의 위협 앞에서도 사람을 기쁘게 하는 길 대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길, 그리스도의 종이 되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오늘날에도 이 복음은 끊임없이 도전받고 있습니다. 세상은 우리에게 믿음만으로는 부족해. 더 착하게 살아야지. 더 많이 봉사해야지. 더 나은 사람이 되어야지 라고 속삭입니다. 그러나 복음은 선언합니다. 당신의 노력으로는 결코 충분하지 않다고. 그러나 괜찮다고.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위해 모든 것을 이루셨기 때문이라고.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이며 우리 영혼을 자유케 하는 진리입니다.
이 진리 위에 굳게 서서 세상이 주는 그 어떤 다른 복음에도 흔들리지 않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아무 공로 없는 저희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하여 주시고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 칭해 주시는 놀라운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세상의 많은 가르침과 유혹 속에서도 다른 복음에 한눈 팔지 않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이요 소망이심을 굳게 믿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심령 위에 율법의 짐에서 벗어나는 참된 자유와 하나님 자녀된 확신에서 오는 평강을 넘치도록 부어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